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RTX 오공팔공 시리즈 중에서도 에스에프에프 소형 form factor 전용 모델로 설계된 갤럭시 지포스 RTX 5080 BLACK OC D7 십육 기가입니다. 보통 하이엔드 그래픽카드는 크기가 커서 middle tower 이상 케이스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 제품은 이 점 오 슬롯 설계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난 점이 특징입니다. 갤럭시 RTX 5080 BLACK OC D7 십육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 unboxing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품 박스 우측 상단의 스티커를 보시면 갤럭시 코리아의 제품 판매 수익금 일부는 아동복지기관과 한국취약노인지원재단 및 동물복지단체에 기부됩니다. RTX 오공팔공은 삼 년 무상 에이에스를 지원하며 국내 그래픽카드 에이에스 삼 대장 중 하나인 갤럭시 코리아의 탄탄한 서비스 품질까지 보장됩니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믿음직한 사후 지원까지 갖춘 만큼 성능뿐만 아니라 유지관리까지 확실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박스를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살펴봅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를 베이스로 한 디자인에 갤럭시의 브랜드 로고와 지포스 RTX 5080 마크가 깔끔하게 인쇄되어 있습니다. 패키지 외관에서부터 프리미엄 감성이 느껴집니다. 조심스럽게 밀봉 스티커를 제거한 후 상단 덮개를 들어 올립니다. 박스를 열자마자 가장 먼저 사용자 매뉴얼과 보조 액세서리들이 보입니다. 매뉴얼, 그래픽카드 지지대, one click Sync Pro 케이블, 보조 전원 커넥터가 포함되어 있으며 단순히 제품 보호만 신경 쓴 것이 아니라 사용자의 편의성까지 고려한 구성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시선을 아래로 돌려보면 두꺼운 보호 스펀지에 감싸인 그래픽카드 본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패키징 상태가 상당히 단단하게 되어 있어서 배송 중 충격으로부터 완벽히 보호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조심스럽게 그래픽카드를 꺼내면 정전기 방지 비닐에 꼼꼼하게 밀봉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한층 더 보호를 위한 신경을 쓴 부분이 돋보입니다. 비닐을 벗기면서 제품의 외관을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RTX 5080 BLACK OC D7 십육 기가바이트는 깔끔한 블랙 컬러를 기반으로 한 디자인의 측면과 backplate에 세련된 화이트 라인 패턴이 들어가 있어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에스에프에프 전용 제품답게 일반적인 RTX 5080 모델보다 더 얇고 가벼운 구조를 가지고 있어 소형 시스템을 구성하려는 유저들에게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제품의 핵심적인 요소들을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세 개의 대형 cooling fan입니다. 각 팬의 중앙에는 갤럭시 로고가 새겨져 있으며 투명한 blade가 적용되어 있어 알지비 엘이디와 함께 사용할 경우 더욱 멋스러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팬들은 단순한 cooling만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제로 알피엠 모드를 지원하여 저부하 환경에서는 팬이 멈춰 무소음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카드의 측면에는 지포스 RTX 로고가 자리 잡고 있으며 에스에프에프 시스템과의 호환성을 고려한 깔끔한 직사각형 형태의 cooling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고사양 게임에서도 안정적인 발열 제어를 가능하게 하는 디자인입니다. 뒷면을 보면 금속 재질의 backplate가 지피유 기판을 보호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ackplate에는 지포스 RTX 로고와 함께 독특한 패턴의 통풍구가 설계되어 있어 효율적인 방열 성능까지 고려된 구조입니다. 그리고 보조 전원 단자를 보면 최신 십이 볼트 투 바이 식스 단자가 적용되었습니다. 팔 핀 케이블을 사용하는 구형 power supply와도 호환이 가능하지만 최신 에이티엑스 삼 점 영 파워와 함께 사용할 경우 더욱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이제 출력 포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출력 포트 구성은 세 개의 디피 이 점 일 포트와 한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덕분에 최신 고해상도 모니터와의 연결이 더욱 유연해졌으며 멀티 디스플레이 환경에서도 높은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디피 이 점 일 인터페이스는 고주사율과 넓은 대역폭을 제공하여 고사양 gaming 및 콘텐츠 크리에이터 환경에서도 원활한 화면 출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제품 하단에는 피씨아이 오 점 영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있어 최신 씨피유 및 메인보드와 완벽한 호환성을 보장합니다. 이를 통해 더 높은 대역폭을 활용할 수 있으며 차세대 시스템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래픽카드를 테이블 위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습니다. 에스에프에프 시스템을 고려한 설계, 강력한 cooling 솔루션, 최신 피씨아이 오 점 영 지원 등 RTX 오공팔공 BLACK OC D7 십육 기가바이트는 공간 활용성과 성능을 동시에 잡은 제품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본격적인 성능 테스트를 통해 이 제품이 실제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RTX 5080 BLACK OC D7 십육 기가바이트의 언박싱이었습니다. 세 모델을 비교하기 위해 동일한 테스트 환경에서 벤치마크를 진행했습니다. 이 세 그래픽카드는 동일한 환경에서 테스트되었으며 in-game 성능, ray tracing, DLSS 성능까지 자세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세 모델의 주요 스펙 차이를 한눈에 정리해 봤습니다. RTX 오공팔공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 사천 시리즈 대비 PCI Express 오 점 영 지원, 지디디알 세븐 메모리 채택, 그리고 아키텍처라는 점입니다. 특히 RTX 사공구공과 비교하면 메모리 용량과 인터페이스 차이가 크지만 RTX 사공팔공 SUPER 대비 CUDA 코어 수 증가와 지디디알 세븐 채택이 성능 차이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RTX 오공팔공 출시와 동시에 여러가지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공구공의 후속이지만 성능이 사공구공보다 낮다는 점, 그리고 사공팔공 SUPER 대비 성능 차이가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점에서 많은 의견이 갈리고 있죠. 그렇다면 실제 게임 성능은 어떨까요? 오늘은 포케이 해상도에서 열 개의 게임을 통해 RTX 오공팔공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테스트에서는 DLSS 사는 제외하고 순수한 렌더링 성능만을 비교했습니다. 과연 RTX 오공팔공이 사공팔공 슈퍼보다 확실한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포케이 울트라 설정에서 진행했는데요. 이 게임에서는 프레임 유지력이 중요한 만큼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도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RTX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백육십칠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백이십일, 포케이 환경에서도 나쁘지 않은 수치지만 순간적인 프레임 drop이 발생할 여지는 있습니다. RTX 오공팔공은 평균 이백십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백사십사, 사공팔공 슈퍼보다 평균 프레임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 높아졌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도 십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높아지면서 순간적인 프레임 저하가 줄어든 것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럼 사공구공은 어떨까요? 평균 이백삼십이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백오십 프레임으로 여전히 가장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긴 합니다. 하지만 사공구공은 전력 소모가 사백삼십구 와트, 반면 오공팔공은 삼백이십사 와트로 백 와트 이상 낮은 소비 전력에서 이 정도 성능을 낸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네요. 결론적으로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사공팔공 슈퍼 대비 확실한 성능 향상이 있지만 사공구공과의 격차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다음은 오버워치 투입니다. 포케이 해상도에서 최상 옵션, 그리고 DLSS 슈퍼 레볼루션을 적용한 상태에서 진행했는데요. 오버워치 같은 하이 프레임 게임에서는 삼백 프레임 이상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 RTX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삼백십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이백칠십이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충분히 높은 수치지만 순간적인 움직임에서 프레임 유지력이 살짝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RTX 오공팔공은 평균 삼백칠십삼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삼백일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평균 프레임이 사공팔공 슈퍼보다 십육 점 구 퍼센트 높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도 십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한층 더 부드러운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반면 사공구공은 평균 사백삼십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삼백오십일 프레임으로 오공팔공보다도 여전히 십육 퍼센트 이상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공팔공이 삼백십칠 와트의 전력으로 이 정도 성능을 내고 있다는 점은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볼 수 있겠네요. 결국 오버워치 투에서도 오공팔공은 사공팔공 슈퍼보다 확실한 성능 향상을 보였지만 사공구공과의 간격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엠엠오알피지 로스트아크입니다. 포케이 해상도에서 최상 옵션으로 테스트했는데요. 엠엠오알피지는 프레임보다도 유지력과 안정성이 중요한 게임입니다. RTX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백육십삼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백십이 프레임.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는 수준이지만 특정 구간에서 프레임이 백이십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RTX 오공팔공은 평균 백칠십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백이십육 프레임, 사공팔공 슈퍼보다 평균 구 점 팔 퍼센트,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정 구간에서 프레임이 떨어지는 빈도가 확실히 줄어들어 레이드나 전투 중에도 안정적인 화면을 제공합니다. 사공구공은 평균 이백삼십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백사십이 프레임으로 여전히 압도적이지만 소비 전력을 보면 오공팔공이 이백칠십사 와트, 사공구공이 삼백팔십오 와트, 엠엠오알피지처럼 장시간 플레이하는 게임에서는 전력 효율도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죠. 로스트아크에서는 사공팔공 슈퍼 대비 안정성이 개선되었지만 사공구공과의 성능 차이는 여전히 큰 편입니다. 다음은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입니다. 포케이 해상도에서 ray tracing을 적용한 최고 옵션으로 진행했습니다. RTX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이백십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백칠십사, ray tracing을 적용했음에도 이백 프레임 이상 유지되며 비교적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RTX 오공팔공은 평균 이백오십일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이백이, 사공팔공 슈퍼보다 평균 프레임이 십사 점 육 퍼센트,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십육 점 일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ray tracing 적용 시에도 프레임 유지력이 좋아졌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사공구공은 평균 이백팔십팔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이백이십이로 역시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전력 차이를 보면 오공팔공이 삼백육 와트, 사공구공이 삼백구십칠 와트, 전력 대비 성능 효율을 생각하면 오공팔공이 나쁘진 않은 선택입니다. 결국 사공팔공 슈퍼 대비 확실한 성능 향상은 있었지만 사공구공급 성능을 기대하기엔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입니다. 오픈 월드 환경에서 디테일이 중요한 게임인 만큼 포케이 해상도에서 최상 옵션 DLSS 균형 모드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RTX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백삼십칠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구십사, 준수한 성능이지만 일부 구간에서 백 프레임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RTX 오공팔공은 평균 백사십팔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구십칠을 기록했는데요. 사공팔공 슈퍼 대비 평균 팔 퍼센트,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삼 점 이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프레임 유지력이 더 좋아진 게 보입니다. 사공구공은 평균 백육십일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백으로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소비 전력입니다. 오공팔공은 이백이십구 와트로 비교적 낮은 전력을 유지하면서 사공팔공 슈퍼보다 성능을 더 끌어올렸다는 점이죠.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에서 RTX 오공팔공은 사공팔공 슈퍼 대비 성능 향상이 있었지만 사공구공과의 차이는 여전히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이번엔 호라이즌 제로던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포케이 해상도와 최고급 품질 옵션을 적용해 테스트했습니다. RTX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백팔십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백이십육을 기록했습니다. 고해상도에서도 꽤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RTX 오공팔공은 평균 이백십칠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백삼십칠로 사공팔공 슈퍼보다 평균 십사 점 팔 퍼센트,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팔 점 칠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부드러움이 한층 더 개선된 모습입니다. 반면 사공구공은 평균 이백삼십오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백사십구로 여전히 오공팔공 대비 팔에서 구 퍼센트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 전력을 보면 오공팔공이 이백칠십삼 와트, 사공구공이 삼백사십일 와트, 전력 대비 성능 효율을 보면 오공팔공도 충분히 합리적인 수준이네요. 호라이즌 제로 던에서도 RTX 오공팔공은 사공팔공 슈퍼 대비 안정적인 프레임을 제공하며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지만 사공구공과의 성능 차이는 여전히 확연합니다. 이제 검은 신화 오공입니다. 포케이 울트라 옵션에 DLSS 균형 모드, 프레임 생성과 ray tracing까지 활성화한 상태에서 테스트했습니다. RTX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육십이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사십칠 프레임을 기록했는데요. 포케이 환경에서는 꽤 무거운 게임이라 성능이 많이 요구됩니다.
RTX 오공팔공은 평균 칠십삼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오십팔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사공팔공 슈퍼 대비 평균 십칠 점 칠 퍼센트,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이십삼 점 사 퍼센트 향상되었죠. 특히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높아지면서 순간적인 프레임 drop이 줄어든 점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사공구공은 평균 팔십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육십 프레임으로 가장 높은 성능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오공팔공의 소비 전력이 이백구십이 와트, 사공구공은 삼백팔십이 와트, 거의 백 와트 차이가 나면서도 성능 차이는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로 유지되는 모습이네요. 검은 신화 오십 같은 최신 triple A 게임에서도 RTX 오공팔공은 사공팔공 슈퍼보다 확실히 높은 성능을 보여주지만 사공구공과 비교하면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은 더 디비전 투입니다. 포케이 해상도에서 가장 높은 옵션으로 테스트했습니다. RTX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백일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오십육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FPS 장르에서는 프레임 유지력이 중요한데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조금 낮은 모습이죠. RTX 오공팔공은 평균 백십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칠십일 프레임을 기록하면서 사공팔공 슈퍼 대비 평균 십칠 점 팔 퍼센트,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순간적인 프레임 drop이 줄어든 것이 체감될 수준입니다. 사공구공은 평균 백삼십팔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칠십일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오공팔공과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동일하지만 평균 프레임은 약 십육 퍼센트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소비 전력은 오공팔공이 삼백이십구 와트, 사공구공이 사백십이 와트, 전력 대비 성능 효율은 오공팔공이 조금 더 나은 편이네요. 이제 전략 게임 토탈 워 삼국입니다. 포케이 해상도 최고 옵션에서 테스트했습니다. RTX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칠십삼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육십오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전략 게임 특성상 프레임 유지력이 중요한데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RTX 오공팔공은 평균 팔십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팔십 프레임을 기록하며 사공팔공 슈퍼 대비 평균 이십일 점 구 퍼센트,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전략 게임에서도 업그레이드가 체감되는 수준이네요. 사공구공은 평균 백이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구십일 프레임으로 여전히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력 소모는 오공팔공이 삼백구 와트, 사공구공이 사백이십오 와트로 상당한 차이를 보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포케이 울트라 설정, DLSS 균형, 프레임 생성 및 ray tracing을 활성화한 상태에서 진행했습니다. RTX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백오십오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백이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RTX 오공팔공은 평균 백구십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백오십칠 프레임을 기록하며 사공팔공 슈퍼 대비 평균 이십팔 점 삼 퍼센트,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오십삼 점 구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사공구공은 평균 백구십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백이십팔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여러 차례 테스트를 반복했지만 오공팔공이 계속 승리했습니다. 이론적으로 사공구공이 우세해야 하지만 결과는 다르게 나왔습니다. 소비 전력은 오공팔공이 이백칠십칠 와트, 사공구공이 삼백이십삼 와트로 차이가 있지만 프레임 차이는 예상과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사공구공이 특정 조건에서 성능이 제한되었을 가능성이 있어 추가적인 분석이 필요해 보입니다.
RTX 오공팔공은 RTX 사공팔공 SUPER 대비 평균적으로 십에서 이십팔 퍼센트 성능 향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순간적인 프레임 drop이 줄어들면서 게임 내 체감이 더 부드러워진 점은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RTX 사공구공과 비교하면 성능 차이가 확실히 존재합니다. 게임에 따라 팔에서 이십 퍼센트의 격차를 보였고 특히 최상급 그래픽 옵션을 적용했을 때 차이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결국 RTX 오공팔공은 사공구공의 후속이라기보다는 사공팔공 슈퍼의 상위 모델에 가깝습니다. 가격이 이를 정당화할 수 있을지는 소비자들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RTX 오공팔공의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열 개의 게임을 테스트해봤습니다. 포케이보다 CPU 영향을 더 받는 환경에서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먼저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사공팔공 슈퍼와 사공구공이 이백팔십이에서 이백팔십오 프레임 수준을 기록했지만 오공팔공도 이백팔십칠 프레임으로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CPU 성능이 병목이 되는 환경에서는 그래픽카드 차이가 크지 않았습니다. 반면 오버워치투는 오공팔공이 사공팔공 SUPER 대비 평균 프레임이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도 칠 퍼센트 향상되어 체감 성능이 더 좋아졌습니다. 로스트아크와 같은 엠엠오알피지에서도 오공팔공은 사공팔공 SUPER 대비 평균 십일 퍼센트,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 팔 퍼센트가 상승하며 안정적인 플레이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게임마다 차이가 있었는데요. 검은 신화 오공에서는 오히려 사공팔공 슈퍼보다 오공팔공의 프레임이 낮게 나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적화 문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포케이에 이어 큐에이치디에서도 오공팔공이 사공구공보다 높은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여러 번 테스트했음에도 같은 결과가 나와서 흥미로운 부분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큐에이치디 환경에서는 오공팔공이 사공팔공 SUPER 대비 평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성능 향상을 보였지만 사공구공과의 격차는 게임에 따라 달랐습니다. CPU 의존도가 높은 게임에서는 성능 차이가 거의 없었고 특정 게임에서는 최적화에 따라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큐에이치디 환경에서도 오공팔공이 사공팔공 SUPER 대비 분명한 업그레이드이긴 하지만 사공구공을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큐에이치디에서 오공팔공을 고려하는 분들은 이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RTX 오천 시리즈의 DLSS 사는 기존보다 한 단계 더 진화한 AI 프레임 생성 기술입니다. 기존 DLSS 쓰리는 한 프레임을 에이아이가 예측해 추가하는 방식이었지만 DLSS 사는 여러 개의 프레임을 동시에 분석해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이 핵심 기술이 바로 엠에프지, Multi-Frame Generation인데요. 여러 프레임 데이터를 활용해 에이아이가 더 정교하게 예측하면서 움직임이 더욱 자연스러워졌고 기존 프레임 생성 기술보다 인풋 지연을 줄여 FPS 같은 빠른 게임에서도 조작감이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CPU 성능이 병목이 되는 상황에서도 프레임 유지력이 더 좋아지면서 게임 환경이 더욱 안정적으로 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DLSS 사는 기존보다 훨씬 부드러운 움직임과 안정적인 프레임 유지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모든 게임에서 완벽하게 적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원 여부와 게임 장르에 따라 활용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과연 디엘에스에스 포가 기대만큼의 성능을 보여줄지 직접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현재 DLSS four 기능이 적용된 게임 중에서 벤치마크 테스트가 가능한 유일한 게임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DLSS Multi-Frame Generation을 네 배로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서 DLSS four Multi-Frame Generation을 활성화한 RTX 오공팔공과 기존 DLSS 쓰리 프레임 생성 기능을 사용하는 RTX 사공팔공 슈퍼, 사공구공의 비교 영상입니다. 사공팔공 슈퍼는 평균 구십삼 프레임, 사공구공은 백이십오 프레임, 하지만 오공팔공은 백팔십이 프레임을 기록하며 사공팔공 슈퍼보다 구십육 퍼센트, 사공구공보다 사십오 퍼센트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 차이는 디엘에스에스 포의 엠에프지, Multi-Frame Generation 기술 덕분인데요. 기존 디엘에스에스 쓰리는 한 프레임마다 에이아이가 새로운 프레임을 하나씩 추가했지만 디엘에스에스 포는 여러 개의 프레임을 동시에 분석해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빠르게 움직이는 장면을 보면 RTX 오공팔공은 프레임 유지력이 뛰어나고 기존 디엘에스에스 쓰리보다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결국 디엘에스에스 포는 단순히 프레임을 늘리는 기술이 아니라 더 자연스럽고 안정적인 게임 경험을 만들어주는 업그레이드된 에이아이 프레임 생성 기술입니다. RTX 오공팔공은 분명히 강력한 그래픽카드입니다. 포케이 해상도에서의 게임 성능은 훌륭하고 전력 효율도 개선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느끼듯이 RTX 사공팔공 슈퍼와의 성능 차이가 기대만큼 크지 않다는 것이 가장 아쉬운 부분입니다. 특히 최근 인터넷 여론을 살펴보면 이러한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포케이 해상도에서는 그나마 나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큐에이치디 환경에서는 성능 향상이 미미해 업그레이드의 매력이 떨어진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RTX 오공팔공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좋을까요? RTX 삼공팔공 또는 그 이하의 그래픽카드를 사용 중이신 분들께는 확실한 성능 향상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최신 게임에서 ray tracing과 고해상도 환경을 원활하게 즐기고 싶다면 분명히 매력적인 카드입니다. 반면 이미 RTX 사공팔공 슈퍼나 RTX 사공구공을 사용 중이신 분들께는 업그레이드로 인한 성능 차이가 크지 않아 굳이 바꿀 필요는 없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차세대 모델이나 가격 변동을 기다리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RTX 오공팔공 그래픽카드의 언박싱부터 성능 테스트, 그리고 디엘에스에스 포의 성능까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결국 그래픽카드는 자신의 사용 환경과 필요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는 제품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